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팔월 십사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오십오 분 장마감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월요일날 장중, 장중 저점이 이천삼백팔십육이었고요. 제가 여기 꼬리로 만들어져 있는 구간, 꼬리로 만들어져 있는 구간이, 어, 시간상으로 봤을 때, 지난 방송 보시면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시간상으로 봤을 때에 지난주 월요일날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한 시에서 두 시 그 사이의 시간에, 어, 그 반대 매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만들어진 자리다. 그리고 이 자리는 우리 흔히 시쳇말로 요즘 자주 쓰이는 줍줍이라는 말 아시죠? 줍줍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 그 장중에, 어, 고가는 이천육백오십삼, 오늘, 어, 종가는 이천육백사십사, 박스 보시면 보이시다시피, 자, 여러분들 생각보다, 어, 며칠 안 걸린 상태에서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왜 그렇게, 어, 매수 기회, 단타 기회, 어, 바겐세일을, 어, 주워 담아야 되는 기회다라고 그리고 목, 목, 목청을 높여서 그렇게 강조를 했었는지, 아마도 오늘 정도 된 위-, 어, 그, 어, 이 상황에서는 저, 저의 그, 그 어떤 울, 울림을, 울림을 알렸던 그 저의 외침을, 어, 여러분들께서, 아, 그 이유를 이제는, 아, 분명하게 부인하지 않으실 거다. 부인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것은요, 어, 백 퍼센트라는 것도 없고, 또, 어, 굉장히 그 지난주, 어, 월요일 날 목도를 했던 것처럼, 어, 예상외에, 예상외에 그러한 그런 긴급 상황이 발생하곤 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긴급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냐의 문제겠죠. 자, 주식에 대해서 시황을 하신다라는 분들도, 어, 그날 월요일 날, 어, 대부분 분들이 뭐 엔케리드라든지 뭐 채권에서, 아, 주식에서 채권으로의 자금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의 경기 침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어, 그 근거로 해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은 많이 계시겠지만, 아, 실제적으로 증권사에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저희 친구들도, 어, 무섭다고 매수 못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어, 계속 강조를 했지만, 자, 이렇게 단타 기회가 나왔다라는 이런 활용하는 부분이요. 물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또 하락하는 이런 부분들이, 어, 여러분들에게 요즘 시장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맞지만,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어렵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정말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또 놓치고, 어, 그 뭐 가만히 망연자실한 상태로만, 어, 쳐다만 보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안내를 할 수 있었던 것은요, 저희 stock 일이구의 어, 분석 노하우이기도 하고, 또 그동안의 다양한 아주 오랜, 어, 오랜 <laughs> 이십여 년 가까이 되는, 어, 실무 경력을 통해서 다양하고, 어, 그 어, 그 복잡한 그런 그 시장 전개에 대한 그 아주 누적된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여러분들 앞으로라도요, 어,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함해서 저희 stock 일일구, 저희 대표 직통 문자 항상 안내해드리는 이 문, 어, 전화번호 보시고요. 어, 좀 문의를 좀 하시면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단타, 초단타 이런 기회를 제시할 때마다, 어, 충분히 쉽게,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인데도, 어, 혼자 하시다가, 어, 놓치지 마시고 저하고 호흡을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다. 어, 궁금하신 것들 포트폴리오 참여를, 어, 비롯해서 종목 상담 등, 그리고 뭐 다양한, 어, 저와의 소통 기회에 관련된 모든 거에 대해서, 어, 대표 직통 문자를 가지고 여러분들, 어, 많이, 어, 연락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은 제가 그 첫 번째 제목으로 인사이트, 어, 어, 인사이트, 어, 한국말로는 통찰력이죠. 어, 시장에 대한 그, 어, 지금 뭐 좀 전에 그 단타 기회, 초단타 기회, 그 바겐세일을, 어, 수익으로, 어, 그 수익으로 가져오는 그런 기회, 이런 것들은 이제 어차피 또 과거형이 됐으니까 지금 과거에 또 과거에 어, 집착하고 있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현재, 어, 현재가 지금 어떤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가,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가를, 어, 중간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보는 시간. 어, 인사이트의 그 내용으로서는 어, 이번에 그 급락이, 어, 한, 한쪽에서는, 어, 경기 침체에 의한 급락이다라고 말을 했고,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반대 매매를, 반대 매매를 유도하는 파생시장의 이해 구도 때문에 벌어진, 어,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부분이, 어, 결국에는 어, 아까 그 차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지난주 월요일 날 그 반대 매매가 일어난 이후로 그 이하로 떨어진 날이 없었잖아요. 그걸 보면은 역시 목표가, 어, 경기가 아니라 파생 구도였다. 반대 매-, 매매를 유도하는 것이 목표였다라는 거가, 어, 그 증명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경기 문제였다라면은 불과 뭐 일주일에서 십, 십여, 십 일 정도밖에 안 지난 사이에, 어, 경기 변수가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경기가 그렇게 빨리 좋아졌, 침체가 됐다가 다시 좋아졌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달라진 게 없는데 주가는 많이 반등을 한 걸 보면 결국엔 경기의 문제는 아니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미국의 삼 대 지수를 가지고요. 어, 삼 대 지수가 삼색의 위치, 어, 어, 삼 대 지수가 세 가지의, 어, 모양의, 어, 위치를 하고 있다. 위치가 조금씩 다르다라는 그런 관점에서요. 어, 그 경기, 경기가 아닌 파생에, 파생에 의한 급락 장세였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어, 설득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제목은, 어, 어, 지금 현재 그 상황, 이제 반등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이 상황에서 혹시 Pain in the neck 이런 제목을 잡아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어, 페인 고통이고 in the neck 목이잖아요. 목에 고통이 있다. 여, 여러분들 목에 가시 같은 거 걸려 있으면은 어떠, 어떨까, 어떠신가요? 굉장히 답답하고 찜찜하고 어, 좀 신경 쓰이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표현이에요. Pain in the neck이요. 자, 그래 지금 반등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에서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 어, 지금 어쨌든 중동에서, 어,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나진 않고 있잖아요. 아직 전쟁이 일어나진 않고 있는데, 어, 전쟁 그, 어, 이 즉발할 수 있는 그런 위태위태한 상황인 건 맞죠. 지금 그 역할을, 어, 전쟁으로 그 확전이 되지 않도록 그거를 이제 외교적으로 풀려고 하는 그 역할을 미국에서 하고 있어요. 그 미국에서 그 역할을 잘해주기를 바라는 마음 여러분들 누구나 다 가지고 계실 건데요. 저, 저 이거 관련해 가지고 잠깐 여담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한국의 그 정치인들 비롯해서 정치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국민의 대다수, 대다수까지는 아니지만 국민의 상당 부분의 사람들이 반미 감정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 미국이 나쁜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어, 미국이라는 나라가 없었으면 지금 현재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을 수 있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왜 과거의 신세진 부분에 대해서는 어, 망각을 하는지, 그 반미, 반미. 만약에 지금 반미, 반미 하면서 미국이 뭐 그 중동의 그 전쟁도 그냥 너희들 나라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런 태세라면은 이란에서 벌써, 어, 벌써 보복 공격을 시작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어, 일례로 그 육이오 때, 육이오 때 그 전쟁 중에 뭐 부상을 당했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어, 자기 자녀들, 자기 자식들을 오히려 한국 부모들이 어, 미국 군부대 같은데 앞에다가 그 버린 경우가 많았었어요. 왜냐면 힘드니까 키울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자기들이 그때 뭐 경제적으로 어려, 어려운 시기였고 전쟁통이니까 그 애기까지, 아니 아이들, 자기가 낳은 아이까지 어떻게 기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어, 미국 부대 앞에다가 버리고 가고, 그럼 그 미군들이 그 아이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 미국으로 데리고 가서 좋은 양부모, 양부모를 어, 만나게 해줘가지고 그 아이들 중에는 그 전쟁에서 다쳐가지고 장애를, 어, 장애에 뭐 귀가 안 들리게 됐다라든지 뭐 그 다 팔, 팔다리 같은 게 온전하지 않다라든지 아니면 눈이 안 보인다든지 이런 아이들이 많이 미국으로 넘어갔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또 미국에서 어, 그 실제적으로 잘 양육을 받아가지고 유명한 그 어, 피아니스트가 된 경우라든지 유명한 어, 의사가 된 경우라든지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미국에 대해서 그 반미라는 이름으로 어, 정말 무조건적으로 적대적인 감정을 갖는 것이 맞나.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중동 정세 관련해서 지금 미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저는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미국이 잘 막고 있긴 한데 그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다시 다시 어, 한국 증시 포함해서 글로벌 증시가 휘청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일단 어, 현재 위치에서 전쟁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야 된다라는 거. 그래도 어쨌든 어, pain in the neck처럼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전쟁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번 반등과 관련해서 어, 이번 반등과 관련해서 아까 일본 인사이트에서 관련된 그 미국 미국의 그 차트를 가지고 함께 설명을 드릴 건데, 그 미국의 차트가 지금 이십일선과 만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주 금요일 날, 이번 주 금요일 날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왔다라는 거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의 어 미국, 아, 저기 현재의 미국 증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 지금 증시가 어느 상태, 어느 지점에 있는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아까 코스피 차트는 보여드렸고 이제 미국 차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이거는 그 삼십 개 종목으로 돼 있다고 하는 그 다우 차트예요. 다우 지수. 다우 지수 보시면은 제일 밑에가 경기선인데, 경기선인데, 어, 경기선 위로 올라왔다라는 거, 경기선 밑으로 잠깐 떨어졌다가 바로 올라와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다우 지수는 지금 보시면은 어, 이렇게 노란색 선이 제일 위, 위에 있고, 여기 그 그린색, 녹색 선이 있고, 여기 좀 흐린 경기선이 제일 아래에 있는 거. 역시 그 다우지수는 정배열, 정배열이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거. 다우지수는 정배열이 훼손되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어, 기술주 중에 그 엠에스, 애플, 그 다음에 아마존 정도만 포함되어 있는 다우지수는 어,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도 않았고, 어, 경기선 위로 회복이 돼 있고, 어, 정배열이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일단 기억을 해두세요. 자, 두 번째로 그 미국의 차트 중에서 아까 세 가지 차트 가지고 한다고 했으니까 어, 에스앤피 오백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차트. 자, 에스앤피 오백 차트는 어떤가요? 역시 그 경기선 위로 어, 올라왔다는 거 알 수 있죠? 올라왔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지금 그 다우지수하고 좀 다른 부분은 어, 정배열이긴 한데, 어, 정배열이 살짝 위협을 받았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어, 제일 위에 있는, 어, 이 제일 위에 있는 이 수급선이, 어, 그, 어, 그 이 그린색 선 아래로 살짝, 어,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위협이 있었지만, 어, 지금 그 이 지점에서 만나면서 다시, 어, 반등을 하고 있으니까 어, 그 정배열이 훼손이 되진 않았다라는 거. 정배열의, 어, 상태가 위협은 있었지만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거. 에스앤피 오백 종목이요. 에스앤피 오백 종목에는, 어, 미국의 우량주들, 어, 오백 개의 우량주들이 포함되어 있다. 물론 기술주들과 전통 가치주들이 같이 구성이 되어 있다. 오백 개의 종목. 그 종목들은 이렇게 정배열이 훼손되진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세, 세 가지, 어, 차트, 어, 그 지수 중에서 나스닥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같은 그 반도체 지수와, 어, 같이 겹쳐지는 부분이 많이 있고 기술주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역시 다행히 이 나스닥도, 어, 경기선 위로 회복이 됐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경기선 위로 회복이 됐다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어떤가요? 이 노란색이 이 그린색 아래로 내려와 있죠. 정배열이 이렇게 훼손이 됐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세 개의 지수 가지고 본다고 했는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네 개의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보시면 아까 나스닥하고 좀 비슷한 것 같지만 어, 어떤가요? 이 그린색하고 이, 이 데드 크로스가 굉장히 깊게, 깊게 내려왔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완전히 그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하고는 확연히 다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경기선조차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이걸 알 수가 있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리고, 어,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오백, 어, 다우 지수, 어, 네 개의 지수를 봤을 때 역시 이번에 그 여-, 이번에 그 변동성을, 어, 강하게, 어, 낙폭 자체도 여-, 낙폭 자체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깊게, 어, 낙폭이 크게 나타나기도 했지만, 어, 그 변동성의 원인이 그 반도체와 기술주에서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지금 기술주들은 경기선 위에 있지만, 어, 그 반도체 지수 자체는 아직 경기선 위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 반도체는 결국에 에이아이 영역하고 겹쳐지는 부분이 많은데, 지금 그, 그 Magnificent Seven 종목들도 그렇고요. 그 종목들은 클라우드라든지 그, 어, 엘엘엠, 그 language model이라든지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을 다 겹쳐지는 부분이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실적들이 괜찮았어요. 그, 그 얘기는 그 관련 그 업황이 조-, 나쁘지 않았다라는 건데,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으로 놓고 보면은 경기선 밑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경기는 나쁘지 않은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에스앤피 오백 다우지수는 그 전통적인 가치주가 포함이 돼 있으니까 그 물론이거니와, 물론이거니와 나스닥도 그 경기선을 회복한 상태이고, 또 그 나스닥을 구성하고 있는 Magnificent Seven 종목들의 실적들이 어, 대체적으로 어, 좋았고 에이아이의 업황 자체가 훼손이 되지 않았고 어, 그 수익, 수익성이 어, 나름대로 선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유독 이렇게 이렇게 경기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큰 변동성을 유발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결국에는 경기의 문제가 아니고 경기의 문제가 아니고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구성하고 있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그런 종목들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 옵션이라는 어, 새로운 형태의 파생 시장의 어떤 그 메인 그 상품으로 어, 등장을 하여서 어, 글로벌을 포함한 그 많은 투자자들이 어, 그, 그 주식 옵션 엔비디아 그 뭐, 와 같은 그런 어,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영역에 있는 기술주들의 그 주식 옵션에 가담을 하다 보니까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변동성을 유발하였고, 그런 것들이 어, 글로벌까지 이번에 어, 한국의 그 블랙 먼데이를 일으킬 정도의 변동성이 유발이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기 문제라기보다는 이 변동성을 유발한 것은 어, 파생시장 구조였다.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그 제가 이제 이십일선과 옵션 만기의 조우에 대해서도 다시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역시 지금 이렇게 주황색 선하고 만나고 있죠. 이게 이십일선, 이십일선과 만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나스닥도 한번 보실까요? 어, 에스앤피 오백부터 한번 볼까요? 에스앤피 오백도 어떻게, 어떻게 됐나요? 저, 이 에스앤피 오백은 어, 이십일을 살짝 돌파를 하고 있어요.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 자, 나스닥 한번 보실까요? 나스닥이 중요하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하고의 연동성이 크고 역시 이십일선하고 딱 조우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이요. 자, 지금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은요, 그 이십일선에 접근하고 있다. 이번에 그 반등, 반등 과정에 이제 이십일선에 저, 어, 저항을 맞이하고 있다. 그런데 이번 주에, 이번 주가 지금 팔월 어, 셋째 주잖아요. 셋째 주가 팔월 십육일 날, 우리 한국은 내일 광복절이어서 휴, 어, 휴장을 하고, 이제 휴장하고 나면 바로 금요일 날 장세로 이어지게 되는데, 어, 팔월 십육일이 미국 증시의 옵션 만기일이다. 자, 옵션 만기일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마도 이번 옵션 만기일은 여기 그 최저점, 이번 변동성 이후에, 어, 지난주 월요일 날 정도의 그 최저점에서 여기까지 단기적으로 급, 어, 급반등해서 올라오는 이, 이 구도가 옵션 만기의 수익 구도하고 또 연구, 연결이 돼 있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십일선에서 조우를 하고 있고 이번 주 금요일 날 옵션, 옵션 만기일 구도까지로 인해서 이렇게 반등을 만약에 한 거라면, 이렇게 반등을 만약에 한 거라면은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이후, 그리고 이 이십일선 이 위치에서 어, 그 방향을 어떻게, 어떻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갈 것인지 아니면은 반락을 할 건지 이거의 변곡이 될 수도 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인지, 어, 아니면은 이렇게 그 다시 반락을 할 것인지 그걸 결정하는 그런, 어, 지점이 될 수가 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미국의 옵션 만기일 그날이 그러한 그 지점이 될 수가 있다. 그, 어, 그대로 그 방향성을 유지하면 좋지만 혹시 또 변곡으로 작용할 수 있는 여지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어, 조심을 해야 된다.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pain in the neck, 어, 전쟁도 찜찜한 것처럼 이 이십일선과 옵션 만기가 조우하는 부분은 어쨌든 신경을 쓰고 조금 조심스럽게, 어, 어, 조심스럽게, 왜냐하면 변곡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그 지점이 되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신경이, 어, 거슬리는 부분이 있지만 조심스럽게, 어, 신경은 써야 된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한국 증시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으로, 아니, 코스피로 한번 다시 돌아오셔서요. 이 차트 다시 보시면은 지금 오늘까지 이렇게 아까 이천육백사십사 오늘 종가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어떤 의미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어, 촘촘하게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촘촘하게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어쨌든, 어, 그 뭐, 어, 부침, 부침 별로 없었지만 부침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는 이쪽 제가 지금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하고 있는 이 그 갭은 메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까지 장사 역시 이 갭을 메우는 과정 중에 있었구나. 아, 임광묵 대표가 이 갭은, 갭을 일 차적으로는 메울 거다라고 말을 했는데 역시 이 갭을 메우는 방향으로 움직였구나. 이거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갭이 메워진 다음에는 이, 이 이천칠백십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 경기, 경기선. 아직 그 한국 코스피가 이 경기선 아래에 있는 이유는 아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경기선 아래에 있었잖아요. 자, 하-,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고점 대비 많이 빠졌죠. 어, 많이 빠졌잖아요. 지금 반등을 해서도 삼성전자 뭐 팔만 팔천 원, 팔만 구천 원에서 빠졌으니까 지금 뭐 해봤자 칠만 팔천 원밖에 안 되니까 많이 빠졌죠. 하이닉스도 뭐 이십, 이십삼만 원, 사만 원, 뭐 오만 원 여기에서 빠졌으니까, 어, 이십, 지금 십팔만 원대 됐다고 하더라도 아직 많이 빠졌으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경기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영향, 우리 한국은 역시 반도체 국가이기 때문에 지금 경기선 아래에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이 갭을 메우고 나면은 이 경기선을 위해서를, 위해서는 가긴 갈 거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아까 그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 이십일선, 미국의 이십일선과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조우하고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이, 이 자리에서 이제 그 미국 장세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갭, 갭이 바로 메워질 것인지, 그리고 이 지점까지 바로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좀 더 한번 그 반락을 한 이후에 다시 올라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미국 증시를 예의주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전쟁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그것도 예의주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건 이제 단기적인 시각, 단기적인 시각이고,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팔월 말까지, 어, 내일이 광복절이니까 팔월 중순이네요. 이제 팔월 말까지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그리고 매매일로 따지면 한 십 일 정도가 이제 남아있게 되는데, 어, 저는 이 관점은 계속 유효합니다. 어떤 관점이냐면요. 이게 코스피 월봉인데요. 월봉 꼬리 많이 올라왔죠? 꼬리 많이 올라왔죠? 제가 요 정도밖에 안 올라왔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때 팔월 칠일 정도에 말씀드렸던 거 뭐라고 말씀드렸었습니까? 기억나세요? <laughs> 이 꼬리가, 꼬리가 그 월 말로 갈수록, 어, 팔월봉이 완성되는 월 말로 갈수록, 아직까지 팔월 달이 많이 남아 있었으니까, 팔월 칠일은 초였으니까, 어, 월 말로 갈수록 이 꼬리가 길어지면서 보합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보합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 의외로 구월 달부터는 어, 초강세장이 나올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 로또 확률보다 훨씬 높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자, 그게 왜 가능하냐면은 구월 달에는 이제 금리 인하, 미국의 금리 인하 장세하고 또 연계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시나리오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그 팔월 말까지의 중기적인 view는 역시 이 꼬리를 더 길게 가져가는, 좀 더 반등해가는, 어, 그런 그 어, 어, 방향성을 저는 가지고 있지만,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 금요일 날, 다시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번 주 금요일 날 오는 미국의, 어, 옵션 만기와 미국이, 어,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그다음에 나스닥이 이십일선하고 만나고 있다라는 그 점만 조금 조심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스토리로요. 그 모건 스탠리, 어제 제가 말씀 못 드린 그 아이비 중에 모건 스탠리 얘기하고 우리나라, 어, 증권사로 이제 새로, 어, 우리투자증권, 어, 과거에 있던 우리투자증권이 아니고요. 이제 새로 만들어진 우리투자증권, 어, 국내를 대, 국내와 어, 미국을 대표하는 아이비, 아이비로서 제가, 어, 그 두 회사를 좀 조명을 해드리는, 어, 두 회사를 조명하는 그런 스토리를, 어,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벌써 녹화가, 어, 이십사 분 지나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것까지 진행이 되면은 또 시간이 너무, 어, 오래 걸리게 되는 것 같아서요. 내일 어차피 광, 그 광복절 휴일이니까 제가 내일 일정이 괜찮으면은, 어, 이 부분을 한번 다루는 방송을 진행을 하고, 만약에 내일 못 다룬다고 하면은, 어, 주말 스페셜에서, 주말 스페셜에서 재미있게 여러분들께, 어, 왜냐면은요, 어, 주식 잘 하시려면은, 어, 주식을 잘 하시려면, 그리고 주식을 잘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수익을 많이 내려면 이런 얘기가 되겠죠. 또 대응을 잘 하려면, 어, 대응을 잘해야, 위기 상황에서도 대응을 잘해야 수익이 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살아남을, 살아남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꾸준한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위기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으려면은, 어, 이렇게 종목들, 그 회사들, 이런 것들에 대한 behind story, behind story와 어떤 그, 그 회사의 그 이제 실제적으로 그 어떤 업력이라든지 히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어, 섭렵을 하면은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그, 어, 종목 이야기들, 아이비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가끔 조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 어, 내일 해드릴 수 있으면 내일 하고, 내일 만약에 못한다고 하면은 주말에 재미있게 다뤄드리도록, 또 유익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어, 저하고 소통하실 분들은 대표 직통 문자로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